어처구니 없는 행정 실수로 자격정지 일 년을 당했던 배드민턴 간판스타 이용대와 김기정 선수가 구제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이렇게 되면 오는 구월 아시안게임에도 출전할 수 있게 됩니다. 취재기자 연결 알아보겠습니다. 이경재 기자.
네, 스포츠부입니다.
네, 반가운 소식인데요. 어떻게 된 겁니까?
네, 억울하게 자격정지를 당했던 이용대와 김기정 선수가 극적으로 선수 자격을 회복할 것으로 보입니다. 대한배드민턴협회는 이용대, 김기정 선수가 아시안게임에 출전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면서 잠시 후 열한 시에 기자회견을 통해서 자세한 내용을 발표할 예정입니다. 이득춘 대표팀 감독도 오늘 반가운 소식이 있을 거라는 얘기를 협회로부터 전해들었다고 밝혔습니다. 우리나라 배드민턴의 간판 선수인 이용대와 김기정 선수는 지난 일월 세계 배드민턴 협회로부터 일 년간 자격정지의 중징계를 받았습니다. 세계 반도핑 기구가 시행하는 도핑 검사에 응하지 않았다는 이유인데요. 그러면서 오는 구월 인천 아시안게임 출전도 좌절됐습니다. 이후에 대한배드민턴협회와 소속팀인 삼성전기는 전담팀을 구성해서 항소 절차를 준비했는데요. 이 노력이 결실을 맺은 것으로 보입니다. 다시 한번 전해드리면 억울하게 자격정지를 당했던 이용대와 김기정 선수가 극적으로 선수 자격을 회복할 것으로 보입니다. 대한배드민턴협회는 이용대, 김기정, 김기정 선수가 아시안게임에 출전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면서 잠시 후 열한 시에 기자회견을 통해서 자세한 내용을 발표할 예정입니다. YTN은 잠시 후 열한 시 기자회견 내용을 직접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YTN 이경재입니다.